오늘은 세종대왕이 훈민정음을 창제한 것을 기념하기 위한 한글날인데요. 직지로 유명한 청주 고인쇄박물관이 적지 않은 한글 인쇄 자료를 보유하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한글 연구에 귀중한 자료들입니다. 김기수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세종대왕이 소헌왕후의 명복을 빌기 위해 간행한 월인 청강지곡입니다. 조선 초기 한글 활자로 인쇄해 창제 당시의 귀중한 연구자료 가운데 하나입니다. 청주 고인쇄 박물관에서는 이를 찍어낸 금속 활자도 만날 수 있습니다. 인간관계에서 마땅히 지켜야 할 덕목을 적은 오륜행실도도 한글 자료로 남아 있습니다. 한글로 만들어진 금속 활자판의 판식과 명칭 등의 내용까지 구체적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당시 조선이 금속 활자를 이용해 한글 보급에 적극적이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세종대왕의 발자취를 엿볼 수 있는 특별 전시도 열리고 있습니다. 하루에 수십 장을 찍어낼 수 있는 경자자 단계를 거쳐 갑인자 최고의 활자 인쇄술을 보유하기까지의 발달 과정을 볼 수 있습니다. 조선 후기로 가면서 한글 사용이 많아졌고 이를 바탕으로 한글로 적힌 법의학 서적이 발행되기도 했습니다.
직지 외에도 이제 조선시대 이제 한글 관련한 이제 활자판하고 이제 활자 서적들이 이제 존재하거든요. 소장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한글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이제 오셔서.
세종의 마음을 찍다라는 제목으로 열리는 특별 전시는 십이월 이십일까지 관람할 수 있습니다. CJB NEWS 김기수입니다.